인피니트 콘서트 COMEBACK AGAIN 앵콜 꼭 필요한가에 대해서 왜?
와.
저희 인피니트의 찬반 토론을 열어보려고 이곳에 모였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찬성 반대가 있어요. 그래서 한 명씩 뽑아가지고 우리가 어떤 편에서 토론을 하게 될 건지 우리 찬성 반대를 한번 나눠봅시다.
네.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이응이 들어갔어, 이응.
찬성.
아, 나면, 아, 쟤, 쟤랑 같은 팀 돼야 되는데.
아. 네, 이제 토론을 시작할 건데 예. 찬성 측 의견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자, 앵콜이 꼭 필요한가? 필요하죠. 어, 아니, 먼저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앵콜이 꼭 필요하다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들어봅시다 좀.
왜 꼭 필요하냐? 여태까지 네. 우리가 우리 콘서트들은 전부 다 앵콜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럼 당연히 이번에도 그대로 순리대로 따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지. 새로운 삶을 살아야지. 우리가 과거에 했다고 우리 뭐 밥도 어제 먹은 거 오늘 똑같이 먹지 않잖아요?
성규 씨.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옹고지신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뭐죠? 무슨 뜻이죠? 아, 잠깐만. 옹고지신 무슨 뜻이에요? 이성종 말해보세요.
알아요. 동우 씨 뭐죠? 알잖아요.
옹졸하게 살지 마, 임마.
어, 말 잘했는데 옛 것을 익혀서 새 것을 안다는 뜻이에요. 우리는 충분히 옛 것을 많이 익혔습니다.
아니죠.
그러니까 새로운 뭐가 아닌데?
성규 씨 지금 표정이 옛것 표정이에요.
그 표정 십삼 년 동안 하고 있어요.
얘기 아니 아니.
옛날 표정이에요.
저 표정이었어요. 지금 옛 것을 지키고 있잖아요.
아니, 얘기를 들어보세요. 자, 여러분. 옛 것을 익혀서 새 것을 아는 건데 우리가 꼭 옛날에 했다고 해서 옛 것을 따라가는 건 의미가 없다는 말입니다.
자, 그럼 들어보세요.
새로운 걸 해봐야죠.
정확히 질문을 드릴게요. 그러면 자, 이천이십삼 년 인피니트 콘서트 COMEBACK AGAIN 앵콜 꼭 필요한가? 물음표가 있습니다. 저기에 예, 아니요로 답변해 보십시오. 그러면 아니요 한 명.
저는 아닙니다. 네.
아니요?
아니요 두 명.
내니요? 내니요? 내니요?
내니요는 뭐죠?
애매하게 하네.
너 뭐야?
아, 자, 자.
이거 블랙홀이야, 블랙홀?
그러니까 백 퍼센트입니다.
들어보십시오, 선생님. 항상 모든 무대를 하고 끝나고 나서 아쉬워하시죠?
아쉽죠.
아쉽죠. 그러니까 또 하고 싶은 거죠.
또 하고 싶죠.
네, 애초에 할 때 열심히 하세요. <laughs> 아니, 그 주어진 시간 안에 후회 없이 열심히 하세요. 그러면 앵콜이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자, 그에게 반박하겠습니다. 우린 되게 오랜만에 콘서트를 한단 말이에요. 오랜만에 콘서트를 하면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쉬움은 분명히 남아요.
맞습니다.
한 번은 다시 해야 되지 않을까.
자, 우리가 생각할 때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이 앵콜 꼭 필요한가?
예.
여기서 꼭이 중요해요.
꼭이 뭐죠?
아, 꼭이 뭐냐면 제 솔로곡 중에 꼭이란 노래가 있는데
예, 가사가 어떤
왜 여기서 홍보를 해, 또?
날 안아줄게 뭐 이런 노래가 있는데 뭐 어쨌든
예, 예.
꼭은 사실 닭 울음소리입니다.
아, 진짜 같은 팀 하기 싫어 진짜로.
야, 여기 블랙홀 아니야?
아무튼 어쨌든 들어보세요.
예, 예.
아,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보기엔 꼭 필요하지 않다라는 이유가 저희가 아까 성열이가 정확히 얘기를 했어요.
예, 예. 예.
우리 오랜만에 하는 콘서트죠.
오랜만이죠. 칠 년 만입니다. 정확히.
자, 이 영상이 나가고 있을 때 우리는 무대를 정말 많이 했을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마 누군가는 최선을 다했고 누군가는
아이, 다 최선을 다하죠.
다 최선을 다하죠.
성열이 말대로 간절히 아, 난 아직 날 못 보여준 것 같은데 아, 제발 한두 곡만 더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드는 거. 전 이게 문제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가스라이팅입니다.
아니,
즐겨라. 보십시오.
까르페
보십시오. 이 많은 노래를 더 불러주고 싶어서가 맞는 거죠.
그리고 아, 물론 그것도 있지만 물론 그것도 있지만 팬 여러분들에게 어떤 여운을 남겨주는 것.
사실 이 무대 안에 내가 못 보여준 게 아니라 나는 이 노래를 하나를 더 불러주고 싶다. 이게 맞는 거죠.
그래야 다음이 더 기대되고.
맞습니다.
이번 콘서트 아 너무 시간이 빠르게 지나갔다. 다음 콘서트엔 또 뭘 불러줄까.
맞습니다.
뭔가 여운을 남기는 것도 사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하면 좋지. 근데 만약에 그렇게 했을 경우 인스피릿의 그 퇴근 시간 있죠.
아!
출퇴근도
중요한 얘기야.
중요하지만
자, 그 시간 맞춰서 끝내드리겠습니다.
자,
아니 이거 정말 생각하셔야 되는 게 오랜만에 하는 콘서트이기 때문에 성열 씨 말대로 지방에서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해외도 계실 맞습니다.
해외에서 계실 거고요. 오늘 해외에서 오신 분들도 많은 것 같을 건데.
그러니까 앵콜을 하는 겁니다.
아니 요즘 세상이 얼마나 위험한데 우리 인스피릿의 귀가 시간 어떻게 책임지실 겁니까?
데려다 주시면 되죠.
누가요?
당신이요. 그, 너님이요, 너님. 인스피릿 분들은 칠 년이나 기다렸는데 어떻게 우리가 딱 정해진 곡만 하고 보내드리냐 이 말이죠.
맞아요.
그게 아니라 <laughs> 앵콜을 꼭 안 해야겠다 이게 아니라 아 우리 하기 싫다, 우리가 언제 하기 싫다겠습니까?
맞습니다.
하기 싫은 게 아니라 꼭 할 필요 없이 사실 앵콜을 하는 것보다 본 무대를 꽉 채워서 후회 없이 무대를 하는 것도 더 의미가 있을 수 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미 지금 이 얘기를 하는 순간에도 귀가 시간이 늦어가지고 아, 나 집에 어떻게 가지? 아, 지금 남은이 계속 말해가지고 집에 못 가고 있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런 계실 수가 있어요.
아니 근데 우리가 앵콜을 뭐 다섯 곡, 열 곡 하는 것도 아니고 두세 곡이잖아.
혹시 모르죠. 그런 식으로 할 거면 우리가 애초에 곡을 왜 정합니까?
많이 하니까.
아니면 애초부터 백 곡을 해버리지 그냥.
성열 씨는 몇 곡 할 겁니까?
아, 전체 노래를 다 해버리지.
콘서트에서? 인피니트 데뷔곡이 뭔지 알아요?
다시 돌아와!
후렴구 불러보세요.
돌아와 돌아와.
그대로 나가시면 돼요.
그대로 무대 상수해서 나가시면 됩니다.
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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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인피니트 콘서트 COMEBACK AGAIN 앵콜 꼭 필요한가에 대해서.
둘, 셋. 찬성이지요. 찬성.
아쉬운 건 분명히 나와요. 한 번은 다시 해야 되지 않을까. 애초에 할 때 열심히 하세요.
더 불러주고 싶다.
우리 인스피릿 귀가 시간 어떻게 책임지실 겁니까?
몇 곡 할 겁니까?
아, 전체.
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뭐야?
아, 찬성.
반대.
인피니트 콘서트 COMEBACK AGAIN 앵콜 꼭 필요한가에 대해서 어제에 이어서 찬성 반대 토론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꼭 필요하죠. 문화와 예술에는 시간이 없습니다.
문화와 예술에 왜 시간이 없습니까?
시간이.
시간. 자, 봐보십시오. 시간은 뭐보다 중요하다? 돈보다 중요하다. 그런데 그거 돈보다 중요한 시간을 우리 인피니트와 함께하기 위해서 육, 칠 년을 기다려온 이 날인데.
동우 씨처럼 하게 되면 넥스트가 없습니다. 다음 공연이 없어.
넥스트 레벨 노래 몰라요?
Next next level.
I'm on the next
Yeah.
자, 시간. 저희 인피니트 COMEBACK AGAIN 지금 몇 분 하는 걸로 나와 있습니까?
백오십 분이요.
이미 지났죠. 자, 그러면 지방에서 올라오신 팬분들도 계시고 해외에서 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예.
두 시간 반입니다.
맞습니다.
지방에서 올라오신 분들, 차 대절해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시간이 필요해요. 지금 가야 될 시간이에요.
맞습니다.
십삼 주년 라이브 방송 때 저희가 얘기를 했죠. 팔월 십구일, 이십일은 여름휴가 계획 세우지 마세요라고 이미 예고를 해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대비가 돼 있습니다.
잊지 못할 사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성규,
십 분 더 한다고 다음날 출근 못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
성열 씨 십 분만 할 겁니까, 앵콜을?
어? 우현 씨 몇 분 하고 싶어요?
저 사십오 분 정도.
왜 거기 앉아 있는 거야?
자, 거기에 의자 있습니까?
아, 일단 와보세요. 무릎에다 앉혀드릴게요.
일단은 잠깐 공기 한 번만
아니,
가지마, 앉아, 앉아.
들어가.
우현 씨, 인피니트 데뷔곡 이름 뭐예요?
네. 다시 돌아와요.
자, 불러보세요.
다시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자, 씨, 근데 기억나죠? 저희가 이 노래를 들으면서 다시 무대로 돌아갔던 기억 기억나십니까? 우현 씨, 첫 번째 솔로곡 이름 뭐예요?
네. 끄덕끄덕이요.
그쵸, 끄덕끄덕 가세요.
듣자 듣자 하니 뭐 맞는 말 같기도 합니다.
그렇죠.
제가 여기서 반론할게요. 일단 성규 씨 몇 살이에요?
비밀.
우리 몸은 삼십 대란 말이야, 나이가. 나이가 증명하듯이 성규 씨 앵콜하다가 쓰러지시면 어떡할 거예요?
어, 그거 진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 그거 진짜 모를 거야?
죄송하지만,
그게 민폐야, 그게 민폐.
죄송하지만 저는 콘서트를 할 때 앵콜에 앵앵콜에 앵앵콜까지 한 적이 있을 정도로 체력에는 정말 자신이 있는 녀석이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네. 네.
성규 씨, 인피니트 춤 어렵다고 유명한 그룹입니다. 춤 쉬워요?
우리가 인피니트가 여태까지 콘서트를 몇 회를 했죠?
저희가 <laughs> 장난하시나?
몇 회야?
그렇게 많은 콘서트를 저희가 쉬지 않고 춤을 추면서 노래를 하면서 했던 그 체력이 이제 고작 서른 대놓고 우린 나이 들어서 성규 형이 쓰러질까봐 이건 아니.
맞습니다. 이제 서른, 서른 중반. 그건 말도 안 되는 마, 핑, 그건 진짜 말 그대로
아,
진짜.
핑계. 인피니트 뜻이 뭐예요? 무한대예요.
무한대죠.
그럼 뭐 어떻게 되겠어요? 앵콜도?
무한대로
무한대.
그렇죠.
해야죠.
그리고 설사 쓰러지더라도 저는 무대에서 쓰러지는
야! 와, 멋있었다, 멋있었다, 와.
아, 그런 마인드. 이런 마인드를 좀 배우세요.
가수로서.
저희 반대측, 반대측 좀, 좀 들어보십시오, 의견 좀.
진부합니다, 진부해.
저희가 굉장히 오랜만에 콘서트를 하잖아요. 이미 첫 곡부터 오랜만에 하는 만큼 저희 열정이 엄청 불타올라서 첫 곡부터 신나게 쳤을 거예요. 무대 위에서 최선을 다했다면 굳이 앵콜이 없더라도 이미 충분히 인스피릿한테는 기억이 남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오만한 태도입니다.
아쉬움이 있어요. 다음이 있는 거예요.
열심히 좀 하세요, 제발. 연습도 그렇게 열심히 안 하고 무대도 선생님 무대를 항상 열심히 겸손하게 하세요.
그거 열심히 제일 안 하는 사람이 얘기하니까 신빙성이 너무 없어요. 열심히 제일 안 하는 사람이 얘기하니까 제일 신빙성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제가 현실적으로 가겠습니다. 우리는 상관없어요, 사실. 우리는 밤이고 날 새고 다 할 수 있죠.
스텝, 스태프분들.
스태프분들, 스태프분들은 가족이 집에서 아빠 언제 와?
주말이잖아요, 주말.
아빠, 아빠 올 때 치킨 사와, 피자 사와, 도너츠 사와.
치킨 사와, 피자 사와.
자, 반대 의견 드리겠습니다.
이거 너무 눈물 나지 않습니까?
팔월 이십일 일요일 공연 몇 시 시작입니까?
네 시.
장난하십니까?
네 시라고?
네 시라고?
네 시 맞아.
다섯 시 아니었어?
정작 저희가 모르는 것 같은데.
왜 몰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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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서트 할 자격이 없네.
야, 나 안 돼, 안 돼, 안 돼.
여러분 들어보세요.
시, 시작 시간도 모르고 이거
네 시.
들어보세요.
이거.
네 시죠? 여러분 들어보세요.
네 시.
들어보세요. 해봤자 한 여섯 시 반.
여섯 시 반.
아.
네.
아니 근데 치킨집, 치킨집, 치킨집 열한 시까지 하는데 그러면 뭐 앵콜을 뭐 열한 시까지 할 거예요?
여섯 시 반.
자, 여섯 시 반.
앵앵앵앵 해도 돼.
아, 솔직히 우리가 하면 더 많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현 씨 노래하고 싶죠?
예.
인스피릿 보고 싶죠?
서비스 얼마 줄 겁니까?
<laughs> 제가 이번에 기분 좋게 육십 분 드리겠습니다.
네.
즐거웠습니다.
앉아! 어디가?
난 저 자리가 편하더라고요.
안 돼요, 앉아요.
자, 들어보십시오.
네, 들어볼게요. 뭐예요?
뭔데요?
제가 어제
예, 예,
어제
반대를 했습니다.
예, 예.
그 반대했던 이유는 오늘 마지막 공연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있었네, 있었네.
근데 오늘 마지막 공연에서 칠 년 만에 하는 마지막 공연인데 그거 앵콜 안 할 겁니까? 칠 년 만에 공연에 앵콜을 안 한다는 거는 인간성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 거야.
야! 야!
야!
야!
야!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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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개, 찌개.
아, 저.
어,